안녕하세요, 라푼젤입니다. 휴일 잘 보내셨어요? 오늘 또 월요일이네요. 아, 제가 엊그제 물을 주고 갔는데 그래도 아이들이 물 반응을 잘하고 있네요. 단단하이. 이런 아이들은 금 종류인데, 아, 또 색이 이쁘게 오르고 있네. 요 아이가 덴트라잼이에요. 덴트라잼인데, 아, 초록으로 있을 때는 모르겠더니 색이 들기 시작하니까 너무 이쁘죠. 아, 또 정말 이쁘다. 요 아이는 밥그릇이 고봉이요, 고봉. <laughs> 요 아이가 아라베스크. 아, 너무 고봉이다, 그죠? 아, 색은 정말 이쁘게 들었죠. 요 아이는 뭐 넓은 데를 옮겨줘야 되는데 넓은 데 옮겨주면 또 더 커질까봐. 근데 색이 드니까 얼굴이 또렷또렷하니 너무 이쁘죠. 요 아이도 시에라 하나씩 하나씩 따가지고 식재했던 게 이렇게 똘똘하게 이쁘네요. 국민이들이 물드니까 이쁘죠. 그래서 다 여기 아르제도 목 따고 하나하나 심었던 게 이제 자리를 잡아가지고 괜찮네요. 자리는 잡은 것 같아. 그래서 어제 물 줬는데 엊그제 요 아이 양진, 아, 양진도 물들기 시작하니까 이쁘죠. 아, 제가 요 근처에 있던 헤라 레드 안타지아, 아, 그 이쁜 아이들은 두 개 보냈어요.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살아서 이쁘네. 아, 물이 더 들은 것 같죠? 아, 정말 홍등은 끝내주네. 요 아이도 뭉크. 아, 이쁘다. 요 아이도 마돈나인데 물이 드니까 이제 이쁘죠. 근데 저 큰 마돈나하고는 조금 틀리기는 틀린 것 같아요. 요는 주석 마돈나.
아, 색깔이 오르니까 너무 이쁘다. 애들이 얼굴이 다 넘쳐나가지고, 어머, 옆에 집을 침범해서 이거 어째야 되냐. 아, 피멍 들죠, 피멍. 피멍이 잘 오르니까 너무 이쁘다. 라탐. 라탐. 요 아이도 청이 첨첨하니 제이드 스타금. 색이 오르니까 애들이 얼굴이 또릿또릿하니 너무 이쁘죠. 요 아이가 달사벳인데 한번 내려앉혔어요. 내려앉혔더니 아, 너무 이쁘게 잘 크죠. 정말 이쁘다, 이뻐. 요런 아이들은 다 자구 딴 아이들이에요. 자구, 요거는 안단테. 안단테도 조그만한 거를 옆에 언니가 줬는데 생장점이 없어지더니 이렇게 생기고 이쪽에 하나는 떨어져 나가고 이제 <laughs> 요렇게 생장점이 없어 요렇게 붙어있네. 요렇게 요만큼만. 아, 요것도 한 개 채수인데 요것만 남아있네. 이쁘죠? 요 아이는 너무 이쁜 거. 봉황. 조금 큰 거 같죠? 사이즈가 아주 작았는데. 아, 다 하나하나 피멍이 드니까 진짜 이쁘다. 요 아이가 그때 이름을 몰랐었는데 맥라이지, 맥라이지. 이제 명찰이 딴 데 가서 꽃 있었던 거 있죠. 여기 요 아이도 식재했던 아이들. 아, 물 오르니까 진짜 이쁘다. 요 아이는 집시금.
요 아이 레드콘이에요. 레드콘인데 진짜 물드니까 이쁘죠. 반질반질하니 너무 이쁘다. 일을 해야 되는데 얘들 쳐다보고 감탄하고 있다가 이제 일은 언제 하냐. 요 아이도 물이 조금 부족해서 말랑거렸었는데 지금은 조금 괜찮네. 애들이 지금 자구를 다 달아가 자리가 너무 좁아 좁아. 이 먼로들도 좀 층수가 많아요. 커요. 큰 아이들 치고는 물이 많이 오르고 있죠. 진짜 요 아이들이 불타오르니까 이쁘던데 저희 집 캠핑장은 그리대처럼 그렇게 막 불타지는 않아요. 요 아이들은 멀로철화예요. 멀로철화인데 요 아이가 얼굴이 쌩얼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. 풀려가지고 지금 풀려가는 것 같아요. 햇볕 때문에 안 보이나? 쌩얼이 너무 많이 나오죠. 잘 풀어진 것 같아요. 이런 아이들은 안 그런데. 물이 이쁘게 들었는데. 이도 아이보리. 이게 토스카넬리. 이쁘다 이뻐. 반질반질하니. 진짜 여름 생각하면은 아이고 아찔하네. <laughs> 지금 완전히 애들이 많이 달라졌죠. 여기 러블리 로즈도 많이 이쁘죠. 요 아이도 하엽이 굉장히 자주 지네요. 요 아이도 지금 하엽을 올 때마다 몇 개씩 따주는데도 많아가지고 요 잎꽂이로 끼웠는데 너무 한아름 너무 이쁘죠. 또 끄집어내가지고 하엽 따주고 아직 물은 좀 안 들었는데 장미 모양으로 너무 이쁘죠.
러블리 로즈는 진짜 이쁘긴 이뻐요. 그죠? 요 아이들은 물 안 들어도 이쁘고 물 들어도 이쁘고 애기 때도 이쁘고 억수로 묵어서 몇십 년 돼도 이쁘고. 아, 이쁘다 이뻐. 요 아이가 화이트 그린이에요. 아, 제 화이트 그린이가 거의 한 60두 굉장히 이뻤는데, 아, 올여름에 이게 밑에가 조금 이상해서 땄더니 이게 하나하나 따지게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남김없이 하나씩 따가지고 지금 요 밑에 거의 아마 한 달 가까이 됐는데 뿌리가 너무 안 내리고 왜 밑에 그 시들어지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일단 너른 데다가 식재를 했어요. 하나씩. 지금 이게 하엽 다 따가지고 우선 하엽이 진짜 요 화이트 그린이 하엽 따기 제일 힘든 것 같아. 하엽도 떨어지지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바짝 잘라가지고 지금 여기다 다 식재를 했어요. 아이고, 이것도 손이 많이 가네. 손이 많이 가. 저기 하나는 그대로 있는데 지금 저 아이는 얼굴이 지금 새로 싹 살아나는 거 보니까 괜찮은데 요 아이가 아유 아까워. 요렇게 오늘 그냥 식재를 미리 그냥 여기 딱 뿌리에 나라고 담궈 놨어요. 흙에다가. 안 그러면은 이게 계속 쪼그러져 가지고 계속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. 물 주고 간 뒤 와서 보니까 애들도 반질반질 이쁘고 햇살도 좋고, 아우, 날이 너무 좋네요. 또 새로운 한 주네요. 그래도 춥지는 좀 안 한 것 같아요. 요 며칠은. 또 건강하게 또 한 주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